혹시 너무 애쓰다가 오히려 지쳐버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현대사회의 통념에 아주 강력한 대안을 제시하는 고대 도가 사상의 지혜, 바로 무위, 즉 애쓰지 않는 기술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작부터 아주 흥미로운 문장이죠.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까치발로 서는 자는 단단히 서지 못하고 앞서 달려가는 자는 멀리 가지 못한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성공의 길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던 것과는 정반대의 이야기잖아요. 더 빨리, 더 높이 가려고 애쓰는 게 당연한 건데 이 문장은 그 생각의 정면으로 잠깐만 하고 멈춰 세우는 것 같아요. 자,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질문입니다. 아니, 더 노력하지 않고서 대체 어떻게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걸까요? 사실 이게 바로 우리 현대인들이 겪는 딜레마죠. 더 나은 삶을 위해 지식도 쌓고 목표도 세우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데 이상하게도 그 노력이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고 불만족스럽게 만들 때가 많아요. 마치 세찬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처럼 말이죠. 힘은 힘대로 드는데 앞으로 나아가기는커녕 제자리를 맴도는 느낌. 그럼 이 딜레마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 놀랍게도 도가 철학에서는 이미 수천 년 전부터 그 해답을 제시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장에서는 바로 그 해결책인 무위의 기술, 즉 흐름의 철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위라고 하면 흔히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냥 게으른 거 아냐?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까워요. 이건 자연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그 힘을 지혜롭게 활용하는 아주 정교하고 지능적인 행동 방식입니다.
여기 두 가지 방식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왼쪽은 말이죠. 마치 강물에 맞서서 어떻게든 배를 통제하려고 힘겹게 노를 젓는 모습이에요. 분투하고 경직되고 결국엔 탈진하게 되죠. 반면에 오른쪽은 어떤가요? 그냥 흐름에 몸을 맡기고 편안하게 떠내려가는 모습. 이게 바로 무위의 본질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건 이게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몰입 상태, 그러니까 운동선수나 예술가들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때 경험하는 그 상태와 정확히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무위의 길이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비생산적인 노력이라는 덫에 너무나 쉽게 빠지거든요. 자, 그럼 두 번째 장에서는 우리의 선한 노력이 어떻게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지 그 대표적인 세 가지 덫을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가장 쉽게 그리고 자주 빠지는 첫 번째 덫입니다.
바로 세상을 더 좋게 만들겠다는 노력이에요. 아니, 이게 왜 덫이냐고요? 물론 그 의도는 정말 좋죠. 하지만 때로는 이게 옳은 거야 라고 믿는 우리만의 기준을 다른 사람이나 세상에 강요하게 되면서 오히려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하고 문제를 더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 안회와 공자가 나눈 이야기가 바로 이 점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내가 더 도덕적으로 우월하다는 생각에 빠져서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드는 건 진정한 개선이 아니라 그저 자기 만족과 분열을 낳을 뿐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의 선한 의도마저 덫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셨는데요. 그럼 두 번째 덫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건 정말 역설적이죠. 바로 행복해지려는 노력 그 자체가 덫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외적인 것들, 그러니까 돈이나 명예 같은 것들을 통해서 행복을 직접적으로 쫓는 행위가 사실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가 되곤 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세상이 우리에게 주입하는 불행의 공식입니다. 부와 명성을 숭배하고 편안하고 좋은 것에서만 기쁨을 찾으라고 하죠. 반대로 가난과 나쁜 평판은 어떻게든 피하라고 하고요. 그 결과는 뭘까요? 네, 결국 끊임없는 걱정과 두려움, 그리고 탈진뿐입니다. 이런 방식으로는 절대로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없어요. 세상을 바꾸려는 노력도 행복해지려는 노력도 모두 덫이 될 수 있다니 좀 혼란스러우시죠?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덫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다른 무언가가 되려는 노력입니다. 이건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사회가 만들어 놓은 어떤 인위적인 이상에 맞추기 위해 나의 근본적인 본성까지 바꾸려는 시도가 얼마나 헛된 일인지를 말해줍니다. 장자에 나오는 이 동물들 이야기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지네는 다리가 없는 뱀을 부러워하고 뱀은 형체도 없이 자유로운 바람을 부러워하죠. 하지만 각자에겐 각자의 역할과 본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처럼 자신의 본성을 거스르려고 할 때 세상의 균형은 깨지고 불행이 시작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빠지기 쉬운 세 가지 덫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좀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덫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세 번째 장, 내려놓음의 힘을 통해 인생이라는 강을 지혜롭게 항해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려놓음이라는 개념을 가장 잘 이해하려면 인생을 하나의 거대한 강이라고 생각해 보는 게 아주 도움이 됩니다. 이 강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자연스러운 흐름을 가지고 흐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이 강에서 어떻게 행동할까요? 보통 이 두 가지 잘못된 접근법 중 하나를 택하죠. 첫째, 흐름을 거슬러 헤엄치려고 합니다. 이건 엄청난 에너지 낭비예요. 둘째, 변화가 너무 두려워서 강가의 나무가지를 꽉 붙잡고 놓지 않으려고 하죠. 둘 다 결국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아주 비효율적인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현명한 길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 모습처럼 그냥 선을 놓고 흐름을 타는 겁니다. 저항을 멈추고 오히려 강물의 거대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힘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이고 지혜로운 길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그럼 이 멋진 철학을 대체 어떻게 우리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네 번째 장에서는 마침내 당신만의 흐름을 찾는 법, 즉 이론을 실천으로 옮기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장자에 나오는 궁수의 역설 이야기가 아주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궁수가 그냥 재미로 보잘것없는 토기 그릇을 걸고 활을 쏠 때는 자신의 모든 기술을 완벽하게 발휘합니다. 그런데 상품이 조금 더 값비싼 놋쇠버클로 바뀌면 갑자기 마음이 소심해져서 실수를 하죠. 상품이 눈부신 황금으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아예 눈이 멀어서 과녁조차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됩니다. 결과에 대한 집착이 클수록 현재의 능력은 무너진다는 걸 극명하게 보여주죠.
네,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 진정한 고수의 경지, 진정한 만족감은 잘해야지, 이겨야지 하는 생각을 잊어버리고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일 그 자체에 완전히 푹 빠져들 때 찾아옵니다. 그럴 때 자연은 알아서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이끌어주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억지로 애쓰는 것을 멈추고 그저 자연스러운 흐름에 한번 몸을 맡겨본다면 여러분의 삶에서는 과연 무엇을 성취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직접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